결국 버핏도 어, 성공은 멘토죠. 오늘 강의 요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장 전망, 그 다음에 여러분 매일 성공하는 방법, 두 번째 주식과 마음 자세, 네 번째 십구 년 강연 돌아봄, 다음은 그 성공 비밀의 멘토, 그 다음에 회원 반성문. 요 반성문이 여러분들이 진정한 성공으로 가는 비밀이고요. 오늘의 제일 중요한 건 성공의 비밀 멘토예요. 여러분 혼자서 하는 성공은, 독학은 십이 점 오 퍼센트밖에 여러분이 성공할 수 없대. 나머지는 전부 친구나 멘토, 협력자들에 의해서 부를 이뤘답니다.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 오늘 잘 기록해 두세요. 오늘 강의 속에 여러분들 뭐가 들은 줄 알아요? 번호가 들어있어요. 세 개. 그 세 개 잘 적어 놓으세요. 다음 강의에서도 세 개가 또 나올 겁니다. 그 두 개를 만나면 종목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시황부터 합니다. 종목들을 보니까 중국하고 미국하고 맨날 뭐, 뭐 무역전쟁한다, 지랄한다, 별거 다 있지만 지나보면 주가는 다 우상향 있더라고. 예, 그런 악재가 나올 때마다 좋을 때죠. 그래서 버핏의 이 말을 꼭 알아들어야 돼요. 우리는 시장에 대한 단기 전망을 투자하지 않는다. 개별 기업의 장기 사업 전망을 바탕으로 투자한다. 우리는 시장에 대해서 전망하지도 않고 전망해본 적도 없으며 앞으로도 절대 전망하지 않을 거다. 시황 전망을 하지 마세요. 마음이 나약한 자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공하는 방법은, 매일 성공하는 방법은요, 웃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그 낙관을 가지고 있으면 좋은 주식은 박근이나 처먹는 주식은 다 우상향한다는 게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믿음이 있으면 매일 웃어야죠. 빠지면 어, 아이고 알바 가서 돈 더 벌어가지고 더 사라고 이 새끼들이 주가 싸게 해주네. 그러면서 좋은 주식 빠지고 조정하는 거는 언제나 기회라고 해요. 좋은 주식을 골고루 담아야 되겠죠. 어, 성공 방법은 가난해서 부를 이룬 사람만이 그 방법을 안다. 보면은 잘 나가다가도 우리가 매일 그 돈을 유지하는 게 아니에요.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어려워지는 게 많잖아요. 그죠? 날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 있다. 예, 맞습니다. 여러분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될 겁니다. 그래서 웃을 일이 없어도 웃으면 웃을 일이 생긴다. 여러분 한번 크게 한번 웃어보세요. 우리가 막 인상 쓰고 걱정한다고 주식시장이 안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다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시간이 지나보면 좋은 주식은 다 우상향하는 거야. 그거 믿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지금 만 원 저축이 삼십 년 가면 천만 원 되는 거니까 만 원짜리 알바 하나라도 하란 말이죠. 여러분들은 많은 고생을 하고 성공에 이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크게 웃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은 매일 웃는 거예요. 우리는 웃으려고 태어난 거지. 아, 요게 작년에 출판 기념회 했던 책인데 작년에 다 팔렸죠. 책방에서 이게 엄청 비싸요. 이게 결국 중요한 건 뭐냐, 시세의 비밀을 다룬 책들은 귀한 책이다. 그 다음에 시세의 비밀 다룬 걸 가격이 올라가죠. 중고 책방에서. 그건 무슨 얘기냐, 여러분이 책을 사고 시세의 원리를 공부하게 되는 거죠. 수급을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이 사진 다 못 찍어서 두 번에 찍었어요. 일부만 한 삼분의 정도 찍은 거예요. 이게 사진 또 있어요. 다음 카페 가면 여기 제일 위에서부터 두 번째, 첫 번째 실전 매매 고수의 매매일지, 실전 매매 실계좌 볼 수 있고, 두 번째가 강연의 고수. 요거를 꼭 좀 한번 보세요. 찾아가서 여러분이 보셔야 됩니다. 아마 한국에서 전문가가 이렇게 오랫동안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계속 하는 사람도 없을 거예요. 아마 월가에서 온 사람도 강의하면 사람 없던데. <laughs> 아, 이게 이제 금년에 멘토링 유월 달에 한 건데요. 올해는 참 특이한 멘토링 했죠. 교회에서 했는데, 그리고 또 동탄 사랑의 교회 목사님이 또 장소를 주셔가지고 이 젊은 애들이 전부 지금 중학생 삼 학년생도 왔어요. 그래서 오늘 오래간만에 해도 바뀌고 어제 기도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내가 기도를 못했네요. 회원님들 스피치를 듣다 보니까 <laughs> 부자아빠가 기도할 시간을 건너뛰었어요. 다 같이 자기감 있는 신을 향해서 눈을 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알브이피, 기도하고 구한 것은 다 이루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모이신 부자아빠 주식학교 학생들 가정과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이 모두 잘 풀리도록 해주시옵고 마음엔 평화와 행복을 주시옵소서. 오늘 정석투자를 공부하시는 모범 학생들이 한 곳에 모여 이천십구 년 한 해를 돌아보는 자리입니다. 올해는 지루한 조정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조정시장은 영원한 약세시장도 없으며 영원한 강세시장도 없다는 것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영원한 약세장도 없고 영원한 강세장도 없다. 고통의 날 구십팔 퍼센트의 날들을 참고 견디면 이 퍼센트의 상승의 날을 많은 보상을 받으리라 믿습니다. 성탄과 새해에 모든 주식학교 학생들 가정에 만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자, 오늘 정말 핵심! 미국 스탠퍼드 연구소가 발표한 조사 보고서에서는 개인이 돈 버는 돈의 약 십이 퍼센트는 자신의 지식에서 나오고 팔십칠 점 오 퍼센트는 대인관계에서 나온다. 여러분이 아무리 날고 뛰고 발버둥 쳐봐도 여러분이 버는 돈은 여러분의 부의 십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이 책에 버핏 얘기가 나와. 그래서 한 자리 듣고 가야 되겠지, 그지? 이게 책데이트라는 책 읽어주는 유튜버인데 좋은 책을 많이 읽어주고 성공에 관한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읽어주시더라고요.
당신의 친구가 당신의 성공을 결정한다. 그만큼 친구가 중요하다는 건데요. 세계 최고의 부호 워렌 버핏의 성공 일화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버핏은 탁월한 투자 감각으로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는데요. 성공을 이룰 수 있었던 수많은 이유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비즈니스상의 인간관계였습니다.
버핏은 대학 시절부터 인맥 관리에 철저했는데요. 처음엔 원래 펜실베니아 대학을 다니다가요. 후에 콜롬비아 대학으로 진학을 했습니다. 버핏이 누구보다 존경하던 증권 애널리스트인 벤저민 그레이엄과 데이비드 도드가 모두 콜롬비아 대학 교수였기 때문에요. 콜롬비아 대학으로 옮긴 뒤에 바로 벤저민 그레이엄 교수 밑으로 들어가서 열심히 수학했고, 그레이엄 교수를 통해서 수많은 성공한 비즈니스맨과의 인맥을 넓혀갔습니다.
결국 버핏도 성공은 멘토죠. 여러분들이 대개 보면 여러분을 이끌어줄 사람은 이미 나이가 여러분보다 많습니다. 세상을 더 많이 살았고 성공한 사람들입니다. 정말 이끌어줄 사람들은 나이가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예의를 갖추고 그런 분들을 찾아다녀야 됩니다. 당신보다 만만한 애들 찾아다니면서 여러분이 소주 사주면서 주식 가르치지 마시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귀한 분들, 성공한 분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찾아 나서야 됩니다. 버핏도 벤자민 그레함 밑에서 공부하고 벤자민 그레함의 회사에 들어간다 그러는데 빠꾸도 당했어요. <laughs> 근데도 계속 가겠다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가게 됐어요. 잘 들어요. 여러분이 마음이 가 있으면, 여러분의 마음이 가 있는 그곳, 생각을 자꾸 하면 그 생각이 현실로 돌아오더라고. 마음이 이끌리는 곳, 여러분의 마음에서 항상 생각하고 있는 그 장소, 그곳은 언젠가 여러분이 가게 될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성공은 친구가 가르쳐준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그 분야에 성공한 멘토들을 찾아서 다니는 겁니다. 자, 오늘 앞에서도 봤지만 많은 분들이 저희 강의에 찾아오셔서 저와 함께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이 아이들이요, 자기 발로 걸어온 게 아니에요. 저희 클럽의 부모님들이 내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자녀를 보내주신 이 자녀들입니다. 멘토링을 내년 연초에, 올해 연말에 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여러 가지 건강이 안 좋아서 사실은 안 했습니다. 내년 봄에는 다시 한번 멘토링 할 거니까 부모님들은 아이들한테 사전에 정보를 제공해 줘야 돼요.